지난주에 이천 시립미술관인 월전미술관에 다녀왔습니다. 한국화의 대가 월전 장우성 선생이 만년에 월전미술문화재단을 설립하고 평생의 업적을 공익화하기 위해 월전미술관 한벽원을 건립한 것이 이 미술관의 시초입니다. 이 미술관에서 이천십구 년 마지막 기획전시로 궁 Palace전을 준비하였는데 이십 년 이월 십육일까지 현대작가 여덟 명을 선정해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궁을 탐구하고 재조명하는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궁은 정치적이며 역사적인 장소로서 현재에도 경복궁, 창덕궁, 그리고 덕수궁 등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 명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궁은 한 국가의 역사적 사건을 담고 있을 뿐 아니라 미적 수준을 대변하기도 하는 상징성을 지닌 장소입니다. 오늘날 도심 한가운데에서 궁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건 크나큰 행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몇 년 전 취미로 출사를 자주 나서곤 했는데 자주 찾던 곳 중 하나가 궁이었답니다. 특히 창덕궁을 자주 갔었는데 창덕궁은 세계문화유산으로 북악산 왼쪽 봉우리인 응봉자락에 자리 잡고 있는 조선의 궁궐이죠. 궁을 찾을 때마다 그 고즈넉함과 차분함, 그리고 현대 도시와 조화를 이루는 모습에 매료되곤 했습니다. 건축과 미술에 대한 어떤 감상보다는 그 건축물을 사이에 두고 펼쳐지는 길에 영감을 많이 받았던 기억이 나네요. 그냥 걷는 길이 궁의 뒤안길이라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월전미술관 전시의 주제는 말씀드린 것처럼 궁입니다. 눈여겨볼 만한 작품으로 우선 작가 정명조의 The Paradox of Beauty라는 작품을 소개드립니다. 왕실 의복을 입은 한 여인의 뒷모습인데요. 암흑 속에 채색된 여인과 나비, 그리고 그녀의 의복에 덧입혀진 황금 문양을 쳐다보며 그 공간의 역설적인 채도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말할 수 없고 그녀의 눈, 코, 입은 볼 수 없지만 그녀의 자태와 선명한 색깔이 여백의 암흑과 대비되는 그 공간의 무자비함은 The Paradox of Beauty라는 제목이 말하려고 하는 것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예술은 손끝의 재주가 아닌 정신의 소산이어야 한다. 학문과 교양을 통한 순화된 감정의 표현이 예술이기 때문이다. 그림 그리기에 앞서 마음의 바탕이 제대로 되어 있어야 한다. 월전 장우성.
두 번째 작품은 이창민의 책가도입니다. 책가도의 사전적 의미는 미술책을 비롯하여 선비와 관련된 문반구와 각종 기물 및 과물을 도합하여 구성한 그림, 사랑방이나 서재 또는 어린아이의 방을 장식하는 병풍 그림으로 많이 쓰인다입니다. 잘 정리된 책가도는 선비의 반듯함과 그의 놀이를 엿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궁이라는 공간을 주제로 선비의 공간을 뜻하는 책가도는 잘 어울리는 작품이라 생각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선비의 마음으로 살고 싶은데요. 그의 곧음, 느림, 그리고 한 곳을 향해 정진하는 모습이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재능만 있다고 다 그림이 되는 것은 아니다. 같은 선을 그어도 오랜 수련을 거친 선에는 두 번 다시 그을 수 없는 절대성이 있다. 머릿속의 생각이 무르익어 손끝에서 자연스럽게 풀려나오면 그 속에는 저절로 그리고자 하는 사람의 생각이 절실하게 담기게 마련이다. 월전 장우성.